검사에는 이제 장비를 수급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직접 거래소에서 구매하는 방법, 그 다음에 아르엘리 파편이라는 걸로 이제 본인이 장비 제작하는 방법, 아니면은 뭐 이벤트를 통해서 이제 뭐 수급 이제 획득하는 방법, 이런 식으로 장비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얻어진 장비들이나 이런 거를 활용하는 방법들을 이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거래소에서 구매하는 일단 아르엘리 파편부터 얘기를 해야 되겠다. 아르엘리 파편은 이제 뭐 여기저기서 뭐 보스를 제압을 하든지 이벤트를 진행하시든지 이렇게 생기잖아요. 근데 아르엘리 파편으로는 절대 하지 마셔야 될 게 뭐가 있냐면, 이걸로 장비 제작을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장비 제작을 절대 하시면 안 되고, 이거는 무조건 반란 등급의 투구, 반란 심연 투구를 제작하셔서 이걸로 차원의 조각을 수급해서 이거는 각인 재료로만 쓰셔야 돼요. 그래서 아르엘리 파편은 절대 제작을 하지, 장비 제작을 해서 본캐에 뭐 장비를 맞춰주거나 부캐 장비를 맞춰주거나 이런 거 활용을 하시면 절대 안 돼요. 무조건 나의 아르엘리 파편은 차원의 조각을 만들어서 각인으로만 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거래소에서 그러면은 부캐 장비는 어떻게 맞춰주냐? 그게 첫 번째 방법이 이제 거래소에서 구매하는 방법. 거래소에서 구매를 할 때도 그냥 아무거나 사시면 안 되고요. 꼭 반란 태고를 사셔야 돼요. 진반란. 진반란. 왜냐하면 나중에 이게 부캐한테 혼돈 장비를 해줄 때 아시다시피 차원의 조각이 200개 만들잖아요. 그래서 혼돈 장비 제작을 나중에 하기 위해서 진반란을 무조건 구매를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걸로 나중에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부캐 장비를 맞춰준다는 거는 어느 정도 내가 영광의 길에 데려간다든지 어느 정도 내가 투자를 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중을 위해서 무조건 혼돈 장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근데 반란 장비가 1강에서부터 40강에서부터 41강에서부터 45강까지는 재화가 많이 들기는 해요. 돌도 하나가 아니라 3개 들고 은화도 500만 원이 아니라 1000만 원이거든요.
은화가 2배로 들어요. 그렇긴 하지만 돌은 어차피 별자리를 진행하시다 보면 다들 막 창고에 쌓여 있잖아요. 그리고 컨텐츠로도 워낙에 강화 재료는 많이 주고 있고, 그리고 은화는 사실 또 벌면 되고, 그러니까 가장 내가 딱 이렇게 양쪽에 딱 놓고 생각을 해보세요. 차원의 조각 200개가, 그러니까 차원의 조각 400개를 아끼는 게 더 가치가 있는지, 내가 돌을 아끼고 은화를 아끼는 게 더 가치가 있는지. 다들 차원의 조각 400개를 더 가치를 두실 거예요. 차원의 조각은 다들 모자라니까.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이거 혼돈 장비 나중에 제작하는 거를 위해서 진발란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서 절대 아르엘리 파편으로 부캐들 뭐 진발란 장비 제작해주고 이러시는 거 아닙니다. 무조건 내가 다 쓰세요. 그 다음에 이벤트 획득했을 때는 예를 들어서 심연 등급을 획득했다 하시면은 내가 부캐들, 그러니까 연기를 제외한 부캐들에게 약간 좀 장비를 해주겠다 이렇게 하면은 연길 제외 멤버에게는 줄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것도 웬만하면 그냥 차조 수급용으로 쓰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부캐를 주신다면 연길 멤버를 제외한 애들 주시고, 그 다음에 태고 등급은 더더욱 이제 이것도 차조 수급용. 그 다음에 세 번째로 태고 등급 중에서 선택할 수 있는 게 있어. 진발란으로 선택할 수 있는 상자 있잖아요. 진발란 선택 상자. 이거는 무조건 부캐장용으로 무조건 쓰세요. 무조건. 이 이유는 이 위에 거랑 이유가 동일해요. 거래소에서 이제 반란 등급을 태고를 사는 이유와 동일해요. 요렇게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절대로 아르엘리 파편은 장비를 제작해서 본캐나 부캐에게 활용하지 마시고 무조건 각인 재료로만 쓰시면 되고, 각인에 대한 얘기를 하니까 뭐 또 하나 더 약간 미세 팁. 우리가 암흑주화로도 또 질문을 많이 하세요. 암흑주화로 차조를 바로 사는 게 나아요? 아니면은 파편으로 바꾼 다음에 이거를 차조로 바꾸는 게 낫냐? 이것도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상큼한 담배기님 추천 감사합니다.
무조건 바로 차조로 바로 즉시 구매를 하시는 게 바로 효율이 제일 좋고요. 차원의 조각을 구매하실 때도 400개씩 구매를 하시게 되면은 좋아요. 왜냐면 토템 이거 100개씩 보상을 주거든요. 과제 보상으로. 그래서 내가 차원의 조각을 많이 살 수 있더라도 이렇게 한꺼번에 막 4,000개씩 사시지 마시고요. 400개 사고 과제 보상에서 토템 100개 받고, 400개 사고 토템 100개 받고, 요렇게 하시면 돼요.
이벤트 이번에 심연 장비 꾸러미 같은 것도 차원의 조각으로 다 바꿔서 먹이시는 게 좋고요. 아직 내가 연기를 제외한 그런 부캐들 있잖아요. 연길 멤버를 제외하고 약간 조금 그냥 약간 막 쓰는 부캐들은 심연 장비 같은 거 주셔도 괜찮아요. 요렇게 활용하시길 바랍니다.